철도공사 사장님. 그 3일간 집중교섭하기로 했는데 철도노조와 대화의 협의를 통해 파업을 종료하실 의지가 있으세요?
있습니다.
확실하게 있으시죠?
예, 있습니다.
근데 뭐 아까 의사진행 발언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연말까지 간다는 각오로 대응 잘해라. 이런 말씀하신 적 있습니까?
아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11월 2일 날 철도노조 집회에서 철도노조 무기한 총파업 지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철도노조 파업, 예.
아니, 짧게 답해 주세요. 한 적 있으시죠?
아, 예, 있습니다. 예.
그러면 연말까지 간다는 각오로 대응을 잘해라는 것은 결국은 국민의 목숨을 담보로 해가지고 싸우겠다는 거하고 똑같은데 과연 사장님으로서 자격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하나, 철도노조는 민주노총 용병처럼 앞장서 총알받이로 활용한다. 이런 것을 직원에게 알려라. 사장님 혹시 군생활 어디에서 하셨죠? 용병 나오셨나요?
용병은 안, 제가 장교로 근무했습니다.
아, 군생활 어디에서 하셨어요 혹시? 뭐 특수부대 나오셨어요?
육군본부에서 장교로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과연 철도공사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에 적절하지 않은 용어지 않나 생각됩니다.
제가 아까 의원님께서 얘기를 하셔서 제가 중복적으로 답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만은,
답변은 좀 이따 해주시고요. 한 가지 더요.
예,
그리고 노조는 파업을 해도 안 되는구나 하게 직원들이 느끼도록 6개월 안정화 대책에 만전을 다하라. 이거는 강압이죠. 대화를 하시겠다는, 3일간 대화를 나누시겠다는 사장님의 의지가 담긴 게 아니라 나는 이렇게 설정해놨으니까 이걸로 끝내겠다. 이러한 뜻하고 똑같다고 생각하고, 혹시 사장님 누구 지시에 의해서 지금 대책을 세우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제 의지입니다.
그 사장님 의지예요? 뒤에 비선실세 따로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이 파업에서 파업을 거치면서 생각하는 것은 국민의 불편을 최소화시켜야 되겠다. 이 파업에 영향을 받지 말고 국민의 불편을 최소화시켜야 되겠다. 국민을 불편하게 하고서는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는 것을 우리가 이번 파업에서 우리가 하지 않으면 앞으로 또다시 파업이 일어날 것이다.
네, 짧게 제가 다시 질의드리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장님 평생 공직에 몸담으셨죠?
예.
그러면은 평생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 받으셨죠?
예, 맞습니다.
근데 국민의 혈세로 사신 분이 이제는 저 국민들 생명을 담보로 해서 노조와 싸우겠다.
노조와 끝까지 가겠다, 연말까지 가겠다 이런 발언할 수 있습니까?
노조는 지금 국민들을 불편하게 하면서 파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국민들,
지금 어떻게 보면 사장님께서 파업을 장기화로 유도하는 발언이에요. 이런 것들이.
그거는 의원님, 다른
대화를 나누겠다는 의지가 있어야지 지금 내용들을 보면은 합의를 안 보겠다는 내용 아닙니까?
의원님, 노조는 더 많은 얘기를 합니다. 노조는 매일 소식지로서 엄청난 유언비어를 쏟아붓습니다.
그 사장님, 국민의 목숨이 중요해요?
사장이 간부회에서 그걸 대처하기 위해서
성과연봉제가 중요해요? 예? 지금 철도 노조 파업으로 인해서 지금 군인력 대체했죠?
아니
사고 나면 누가 책임지실 거예요?
대처했습니다. 사고 나면 제가 책임집니다.
사고 나면 다 책임지실 거예요?
예, 책임지겠습니다.
그 앞으로 사고 난 거에 대해서 속기록에 명확히 해주시고 이거 기자분들한테도 정확히 해주시고 장관님도 확실하게 인식해 주셔야 됩니다. 모든 사고는 지금부터 철도공사 사장님이 모든 사고는 책임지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본의원은 홍순만 철도공사 사장은 교섭할 의지가 전혀 없어요. 지금 싸우겠다는 생각만 있지 실질적으로 교섭하겠다는 생각이 있다면, 의지가 있다면은 어느 정도 대화를 나눌 생각을 해야지 커트라인을 잡아놓고서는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의원님, 교섭을 나가는 사장, 의원님, 의원님, 교섭을 나가는 사장한테 가이드라인적인 성격의 말씀을 해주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가이드라인이 아니죠. 왜냐하면 지금 어찌됐든 철도노조 파업으로 인해서 가장 피해를 보는 게 국민이에요.
예, 국민입니다.
그죠?
예, 예,
국민이죠? 그럼 국민의 목숨이 달린 거예요. 철도에 몸을 실는 순간 그 사람의 목숨과 그 가족의 인생까지 달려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데 성과연봉제 하나를 가지고 이거를 대화를 풀 생각을 해야지 그것만 고집하고선 그 답을 딱 잡아놓고선 시작하면 이게 대화가 됩니까?
5분만 더 주고 마무리.
의원님, 이 철도 파업은 3년 주기로 계속 일어났습니다. 성과연봉제가 아니라도 이런 파업이, 유사한 파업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대처를 하는 사장이 대처를 하겠다는데 왜
사장님이 잘 못했어도 월급은 꾸준하게 나갔어요. 월급 안 나갔습니까? 그렇다고?
지금 사장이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뭘 열심히 해요? 뭘로 보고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고집스럽게 답변만 하면 됩니까? 아니, 오늘부터 3일 동안 협의하겠다 그랬으면 협의할 의지가 있어야지. 본인 프레임 딱 잡아놓고서는 그것밖에 답한 게 더 있어요?
의원님, 제가 여러 가지 말씀드릴 게 있지만,
답변하세요. 시간 좀 있으니까.
제가 여러 가지 말씀드릴 게 있지만, 제가 아까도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지만, 협상에 나가는 사장으로서는 말을 아끼는 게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옛날에 제가 얘기했던 것을 말씀을 하시니까 그거 사실 여부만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협상이라는 것이 그렇게 또 여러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저희가 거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1분 더 드렸어요.
10초만 쓰겠습니다. 예.
예, 마무리하세요.
다른 거는 마이크 좀. 마이크 안 나오는데?
이미 1분을 더 드렸어요.
아니, 마이크 30초만 하면 돼.
예.
앞으로 저 철도공사에 대해서 사고 난 거에 대해서 사장님께서 모든 책임을 지신다니까 오늘 이 시간부로 사고 난 거에 대한 경위 모든 거를 요약해서 그거에 대한 책임을 어떻게 지시는지 그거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좀 억지 무리한 말씀이시고요.
아니, 사장님께서 책임지겠다.
아니, 제가 책임을 집니다. 사장으로서 책임을 집니다. 사장이 지어야 될 책임이 있다면 사장으로서 책임을 지는 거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모든 사고에 대해서 운전 기관사가 잘못한 것도 네가 책임져라. 이렇게 하는 것은 얘기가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거에 대해서 모든 게 사장님.
자, 네.
제가 사장이 책임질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사장으로서 책임을 지겠습니다.
자, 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됐습니다. 네. 네, 다음, 네. 다음은 함진규 의원님, 네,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기 홍 사장님, 저 마음을 좀 가라앉히시고 잘 들어주세요. 지금 어느 쪽이든지 논리적으로 제가 볼 때는 좀 합리적인 말씀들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clears throat> 진정을 시키시고 잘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간부회에 몇 명이나 참석하세요?
저희들 간부회의는 그 전체 회의면 한 40, 50명 참석합니다.
어느 자격까지 참석, 자격 제한이?
그 본부장, 지역본부장하고, 예, 지역본부장하고, 지역본부장 1급입니다.
지역본부장? 몇 급이에요, 그러면? 1급?
예, 예.
한 40, 50명 참석을 해요.
아니, 전국 소속기관장 회의니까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여기 공공기관장, 우리 장관을 비롯해서 여러분이 많이 계신데요. 할 말은 하시되, 불필요한 말들은 좀 자제했으면 좋겠어요. 협상을 앞두고, 예? 오해의 소지가 있는 말씀을 해서 우리가 지금 법안 심사도 못하고, 지금 본인 못 가고 계시잖아요. 다른 분 다 갔는데.
그래서 앞으로 협상의 임원은 본인의 원칙과 소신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그에 못지않게 항상 간부회의가 됐든 어디든 좀 불필요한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말들은 공공기관장 정도 되면 그건 원칙과 소신과는 다른 문제예요. 왜 불필요한, 제가 지금 야당 의원님들하고 그 대립하고 설전하시는 거 봐도 있는 현상을 잘 설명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그걸 꼭 그렇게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불필요한 갈등을 자꾸 만들지 말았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뭐 동료 의원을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국회에서도 그 좀 협상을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국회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은 잘못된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요. 그 사장님 말이에요. 이제 가장 문제점이 국민들한테 불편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제가 볼 때는 노조도 노조 입장이 있겠지만 정부에서도 잘못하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전 공공기관에서 다 시행되는 거죠. 성과급 연봉제가요.
예, 맞습니다. 예.
그 홍보를 어떤 식으로 해왔는지 궁금해요. 이게 뭐 코레일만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전체 다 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이사회에서 의결된 거죠, 이미.
예.
그러면 노조에서는 그때 어떤 입장에서 이사회 의결되기 전에도 반대를 많이 했었나요? 전 기관이 공공기관, 공무원까지 다 성과급 연봉제를 하고 있지만 이게 그 이사회에서 의결될 때 노조에서 어떤 입장을 취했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짧게 짧게 해서 시간이 없어요.
노조에서 반대 입장이었어요.
반대했었어요?
예, 예.
그러면 그때 반대하는 거를 보고 어떤 입장을 취했습니까? 회사에서는?
지금 그 근로기준법 93조에
예.
지금 직원들한테 불이익 변경한 취업규칙 변경은 동의를 구해야 되지만 불이익하게 변경하지 않으면 동의를 구하지 않아도 된다 하는 근로기준법 90, 예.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요. 노조가 18,366명인데 파업에 참가하는 노조인이 7,282명이에요. 39.6%가 참여하고 있어요. 절반이 참여를 안 하고 있어요. 왜 참여를 안 하나요?
아, 그건 필수 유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자진제에서 참여 안 하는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 여론도 좀 조사해 본 게 있습니까? 노조도 그렇고요.
저희들이 공식적으로 국민 여론을 조사를 하지 않았어요.
제가 아쉬운 건 뭐냐면 지금 이 성과급 연봉제가 뭐 오르냐 그르냐를 떠나서 전 공공기관이 다 있고 공무원들도 지금 4급 이상 현재 하고 있죠.
예, 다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내년에 5급까지 할 것이죠.
저희 철도공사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죠.
예.
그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전 추세가 이렇게 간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노조하고 끊임없는 대화를 했어야죠. 이게 만약에 노조만 성과급 연봉제를 한다면 저는 잘못된 거라고 봐요. 그렇지만 전 기관이 다 하고 있으면 사장으로서 노조하고 끊임없는 대화를 했어야죠. 이게 대한 문제점이 언젠지. 그리고 이게 지금 현재 노조가 2급까지만 성과급 연봉제를 하고 있죠.
내년에 4급부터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이하까지 다 7급까지 하는 건 아니죠?
아닙니다. 5급 이하는 그냥 현장 직원은 안 합니다.
그런 거를 아는 국민들이, 국회의원들도 지금 그런 거 다 아는지 내가 궁금해요. 사실은. 전체 노조를 다 아는 걸로 알고 있는 국회의원들도 상당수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이 사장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 원칙과 이런 것도 좋지만 그 전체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에 대한 뭐랄까 좀 홍보랄까 간담회랄까 이런 거를 좀 해야죠.
저희가 노조하고는 수차례 그 얘기를 했고요.
예.
그다음에 사실상 노조가 이 파업 이에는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정말 저희들도 설득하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현장 설명회도 했고요.
하세요. 요청하면 드려요. 요청하면. 네.
현장 설명회도 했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우리 박찬우 의원님이 아주 좋은 지적해 주셨는데요. 국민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나도 돈 내고 타면 되는 거예요. 무슨 죄가 있어요, 국민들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방향이 다를 뿐이죠. 그런 걸 설득을 했었고 정확한 그 노조 간부 갖고 설득이 안 되면 다른 방법을 취해 보세요, 홍보도. 그리고 거기서 뭐 아주 부당한 게 아니면 어느 정도 방법을 둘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노조에서 주장하는 게 지금 뭐예요? 시차를 두고 하자는 거예요?
철회 유보입니다.
철회하고 또 한 가지 있잖아요.
유보, 예.
유보? 유보는 얼마나 유보를 하자는 거예요?
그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세한 거를 한번 설명을 해보란 말, 협상을 해보라 말이에요. 그거 너무 그냥 강경 일변도로만 가지 마시고 그 원칙을 지키는 건 저도 굉장히 뭐 소신이 있다고 보지만 그 반면에 예? 그런 부분들도 노조의 입장도 아주 부당한 게 아니면 한번 좀 들어주는 헤아리는.